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합을 물어봤는데 합이 1이랍니다. 그래프를 직접 다 그려서 그렇게 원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절대값 접어 올리고 그런 식으로 그려도 됩니다만은 이렇게 치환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쌤은 sin x라는 놈을 large x라고 치환할게요. 치환하면 sin은 최대 최소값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large x 범위가 여기까지는 뭐 별반 무리 없을 거고 y는 마이너스의 절대값에 large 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이 그래프의 최대 최소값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 그릴 건데 그래프 빨리 좀 그리는 방법이 1차의 절대값이니까 V자처럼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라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설명해 줬죠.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에 이렇게 플러스 k라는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최고차항 계수 음수라서 위로 볼록할 것이고 이렇게 이게 꼭점 좌표인데 꼭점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 x equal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요점 좌표가 마이너스 2, k가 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지. 동일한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단지 이게 그래프가 1차 함수라서 V자처럼 생겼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되고 이렇게 이게 대칭축이 얼마냐 하면 x equal 마이너스 2고 빨리 그리는 방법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요 점 좌표가 마이너스 2, k가 되는 거지. 이렇게. 주어진 문제에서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만 그릴 거니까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되는 거야? 빨간색 부분이 마이너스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또 오른쪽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1. 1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1, 오른쪽에 될 거니까 요 그림만 그릴 것이고 마이너스 1일 때 값이 뭐가 되는 거야? 최대 값이 될 것이고 1 대입했을 때 값이 최소 값이 되는 거죠. 이 주어진 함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했더니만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1이 되고 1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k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k지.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최대값이 될 것이며 x 1을 대입하면 요거는 마3이 되잖아요. 마이너스 3 플러스 k가 최소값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문제에서는 최대 최소 두 개를 더했는 값이니까 요 두 개를 더했는 값이 마치 합이 최대 최소의 합이 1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k 값을 구할 수 있네. 두 개 더하면 2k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얘 값이 1이다가 되니까 k는 2분의 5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